돈룩업 모르세요?
돈룩업이 뭐야?
아, 이건 좀.
가자!
그 영화 아니야?
에세이 쓰는 과제가 있었어.
응.
주제가 뭐였냐면 나는 누구인가 약간 이런 느낌 이런 거였는데 중간에 딱 사 페이지, 오 페이지 요 사이에 시발 나는 누구인가.
응.
<laughs> 시발 난 누구인가.
신나불어.
돈룩업 찍을 거?
어?
돈룩업 찍으실?
돈.
어? 혹시 어르신 모르신가요?
와.
돈룩업 모르세요?
돈룩업이 뭐야?
아, 이건 좀.
가자!
그 영화 아니야?
아, 계속 찍는 거 있잖아.
지금
어, 나, 어, 그게 그거야? 나 한 번도 안 해봤어, 진짜로.
어! 아, 해보자. 이번 처음 해보자. 와우. 와우. 미래에서 오셨어요?
아니, 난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안 보여.
안 보여? 장난 아니야. Yo, peace.
난 모르겠어.
Yeah. Go.
단호집의 돈룩업 첫 체험.
쓰리 컷, 투 컷.
Three cut. 다 좋아.
어떻게 하실래요? 쓰리 컷? 투 컷?
뚜까 뚜까.
십오 초 내로 빨간 문을 열고 들어가세요.
십오 초 내로?
아이고, 쏘리.
어디 있어? 저기 위에 보면 돼?
어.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 저 동그란 게 보면 되지.
어.
<laughs> 아, 그 어르신 같아.
오, 진짜 잘 나왔지?
와, 대박이다.
AVION 하나 넣어도 좋을 것 같고, 나 이것도 너무 잘 나왔고,
음.
어.
이것도 잘 나왔어. 이거는 아래에다 놓자.
어, 좋아.
무조건 넣어야 돼. 왜냐면 아비온이기 때문이지.
나도 이거 둘 중에 이쁜 것 같아.
와, 진짜 잘 나왔다.
어르신이 고르실래?
어르신이.
<laughs>
이거, 이거.
오, 오케이.
좋아, 좋아.
오.
르르르르르. 오, 진짜 잘 나왔는데?
오, 이쁘잖아.
좀
오.
유, 이걸 올리는 게 낫겠지? 오케이, 오케이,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어떻나요?
아.
볼루컵에다가 제가 <laughs> 놓고 왔어요.
우리나라라서 안 가져갔다 했어.
우리나라라서.
오,
빠바람바.
저는 귀여운 올챙이들을 시켰어요.
올챙이요? 이게 뭔데요?
패션 후.
와,
프레셔 홀스. 올챙이 뱅뱅.
얜 왜 죽었어?
반가워라고?
이 표면까지 찍는 거야.
아유.
어때? 어, 롤러코스터 같은 여자.
롤러코스터. 우와. 우와. 맛있어?
맛있다.
음. 이거.
층이 재밌다.
남자친구가 이제 음.
음. 음, no. 음. 왜냐면 왜 고개를 숙이시는지.
<laughs> 도리도리.
아, 포장용지. 쌉가능, 쌉가능.
칠해볼게요. 나 이거 용납 못해.
오, 오.
오!
와, 대박이다.
내가 생각해도 잘했다.
진짜 인정.
어. 야. 어, 가가스 오빠 떡볶이 먹고 있네? 아닌가? 아, 깐슈새우 먹고 있네. 가가스 오빠 지금 뭐 하세요? 우리 두고 지금, 어?
왜 어디 갔는데? 어디 갔는데?
맛있는 거 먹는 거야?
어디 갔는데? 와, 맛있겠다.
중국집 아니 깐쭈어새우. 아, 대박이다.
우리도 이거 먹자.
우리도 맛있는 거 먹고 오긴 했어.
어. 근데 나 시나몬도 좋아해.
음.
하와이안도 좋아해. 민초도 좋아해.
민초 사람.
<laughs> 불로가 없어.
가리는.
민초 도, 도리도리야?
와우.
음.
나중에 민초 치킨 있어 오빠 데리고 가.
어.
어?
우리
페리카나 거 있잖아.
아니 근데 잠깐 민.
이거 알아?
어?
차갑게 부는 아니 몰라? 이들 파 노래 알아?
알아.
그 파
<laughs> 이거 뭐야?
오, 그 슈아 슈아 파트 아니야?
이거 그 민 민니가 이거 하잖아. 차갑게
너는 나, 어.
아,
아 이거 이거. 나, 나 민니가 너무 이뻐가지고 직캠 맨날 막 막 이러는 거야 혼자.
<laughs> 누가 치킨을 먹을 때 이런.
어. 신기하다, 이런 거.
엠비티아이가 뭔가요?
엠티제이야.
이엔티제이.
아이엔티제이.
아, 진짜.
예.
아, 너 아이엔티제이야?
어, I
인티젠.
아이엔티제이.
<laughs> 왜?
왜 어느 부분에서 어, 어느 부분에서 이용하는 거야?
왜죠? 이, 이 표정은 뭐죠?
어, 사실 요즘은 P 같아.
어, 그치.
옛날에 진짜 계획 엄청 세웠었어. 플래너 맨날 쓰고
음.
음.
달력에 뭐 할지 다 써놓고.
진짜?
근데 여행 갈 땐 진짜 J야.
음.
아, 나도 여행 갈 땐 제일.
요즘은 지금 P 같아. 그냥 안 되면 되는 대로 살고.
잉, 잉, 이거 엔티제이의 습성이 아니다. 잉.
에세이 쓰는 과제가 있었어.
음.
주제가 뭐냐면 나는 누구인가 약간 이런 느낌 이런 거였는데 에세이를 한 번 한 바닥을 쓰고 뭔가 이거를 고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다시 썼어.
음.
다시 쓰다가 이걸 또 고쳐야 될 것 같아서 위에 good good하고 다시 썼어. 이러다 보니까 페이지 엄청 늘어난 거야.
음.
근데 내가 이거를 확인 안 하고 그냥 내버린 거야 교수님한테.
다 버렸어 그냥.
근데 파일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이 페이지 중간에 딱 사 페이지, 오 페이지 요 사이에 시발 나는 누구인가. <laughs> 시발 난 누구일까. 시발 내가 누구지? 폰트도 사십 포인트인데 얘만 한 십오? 십육에서 굵게 시발 나는 누구인가. 약간 이렇게. 근데 만약 교수님이 그걸 봤으면 나는 약간 나락이었는데 다행히 에이플을 받았어.
어.
어, 여기 속눈썹 섀도우 괜찮으세요? 어, 색깔 안 맞으세요?
그래, 이런 것만 해도.
아, 너무 이쁘세요.
강유미 같아.
아, 랄랄. 괜찮으세요? 별로세요? <laughs>